안녕하십니까. 오늘은 META 광고 픽셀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ETA 광고를 설명드리자면 이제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왓츠앱 등에 있는데 META 광고 픽셀은 이제 메타 플랫폼이나 인스타그램과 같은 메타의 소셜 미디어 플랫폼에서 광고 효과를 추적하고 측정하기 위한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광고주가 캠페인의 성과를 평가하고 향상시키기 위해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광고 픽셀은 웹사이트나 앱에 삽입되어 광고 클릭, 페이지 조회, 구매 등과 같은 특정 이벤트를 추적하고 분석하는 역할을 통해 광고 캠페인의 성과를 정확하게 측정하고 사용자 행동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픽셀 사용의 장점을 보게 되면 첫 번째는 정확한 성과 측정입니다. META 광고 픽셀은 특정 이벤트나 행동을 정확하게 추적할 수 있는데, 이를 통해 광고주는 광고 캠페인의 성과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개선할 수 있으며, 두 번째로는 대상 광고 캠페인의 최적화로 수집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광고 캠페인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어떤 광고가 효과적이었는지, 어떤 타겟 그룹이 반응했는지를 분석하여 향후 광고에 적합한 전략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사용자 행동 이해로 광고주는 META 광고 픽셀을 통해 사용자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데, 이는 광고 콘텐츠나 전략을 개선하고 사용자 경험을 최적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는 광고 예산 최적화로 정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광고주는 예산을 효과적으로 할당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광고 형식 지원으로 META 광고 픽셀은 광고 형식을 지원하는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메신저, audience, 네트워크 등 다양한 메타 플랫폼에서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점을 보게 되면은 첫 번째는 개인정보 보호 우려입니다. <clears throat> 사용자의 행동과 관련된 데이터를 수집함으로 개인정보 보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광고 차단 소프트웨어로 일부 사용자들은 광고 차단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광고 추적을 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복잡한 설정 및 관리로 광고 픽셀을 설정하고 유지하는 것은 초기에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러 광고 캠페인, 이벤트 및 conversion tracking을 관리해야 하므로 복잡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쿠키 제한으로 일부 브라우저에서는 쿠키 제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광고 픽셀이 사용자 데이터를 쿠키를 추적하는 데 제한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데이터 정확성의 문제로 사용자가 여러 디바이스를 사용하거나 쿠키를 삭제하는 경우에 데이터의 정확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쟁사 간 정보 수집으로 경쟁사나 제3자가 광고 픽셀을 통해 광고주의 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 이상 오늘은 META 광고 픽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